네, 유초등부 예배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고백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함께 율동하면서 마음을 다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또 율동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깊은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하늘 보좌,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깊은 뜻대로, 주의 깊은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함께 기도 찬양할 거예요. 나를 보셨네 라는 찬양 함께 할 건데요. 우리 다 같이 가사를 잘 아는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찬양하기 원하고요. 그러지 않다면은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가사에 집중하면서 기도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하나님 앞에 찬양합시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우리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그 사실에 더욱더 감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집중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말씀이 이해되게 해달라고, 정말 주님이 나의 주님으로 믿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목소리로 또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자녀들로 세워주심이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상황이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가사 그대로 주님만 바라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모든 생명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생명과 또 우리의 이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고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이동영 목사님 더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목사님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동영 목사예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만나는 거 두 번째네요. 오늘이 영상으로 드리는 마지막 예배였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우리 꼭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있는 자리에서 기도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기에 이렇게 자막이 뜰 거예요. 우리 자막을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성령에 충만한 바나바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바나바는요, 위로와 격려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이때부터 그리스도인, 오늘로 말하자면 크리스천으로 불리기 시작했다고 지난주 말씀에서는 우리가 은혜를 함께 나눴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사람의 지혜 vs 하나님의 지혜 꽝꽝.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사람의 지혜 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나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든지 지혜롭게 해야 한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이 지혜를요, 두 가지로 이야기해요. 첫 번째는 사람의 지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지혜로 해서 두 가지의 지혜로 성경에서는 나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지혜를 우리가 믿고 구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믿고 구해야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 길지 않고 짧고 굵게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고린도 교회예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는요, 큰 문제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분열의 문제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가 되기 위해 힘써야 했지만 이 고린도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중에서도 서로서로 잘났다고 이야기하는 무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편도 가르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많은 문제들이 있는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죠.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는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데, 그 교회 안에서마저 이렇게 서로 편을 가르면서 분열이 되기 시작하니까 바울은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예요. 사람의 지혜로는 화려하지도 않고 멋있지도 않은 이 십자가는 저주받은 사건이라고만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귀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나 어떠한 힘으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없어요. 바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셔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부족해 보이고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 연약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연약한 우리를 통해 세상에 지혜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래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사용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면 그 사람은 자기가 원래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혜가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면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그 지혜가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사용하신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까요? 우리 영상을 보고 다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뿅!
우와! 에어팟 최신형이네? 언제 샀냐?
엄마가 영어 공부하라고 사줬어.
와, 좋겠다. 우리 엄마는 비싸다고 안 사주는데.
비싸진 않은데 확실히 좋긴 해. 특히 영어 공부할 때 더 잘 들리는 것도 있고.
똑같지 않나? 잃어버리기도 싫을 것 같은데.
아, 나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 한 번만.
안 돼. 나 이번에 영어 시험 1등 해야 하거든.
별로 비싸진 않지.
아니, 내가 고장났나 보다. 아, 진짜 한 번만 딱 떼.
넌 항상 나
한 번만 껴보면 한 번만. 진짜.
안 돼.
자, 얘들아. 지난번에 테스트한 English listening 점수가 나왔어요. 이번에 1등은 wow! 또 혁이가 차지했네. <laughs> 퍼펙트! 아, 그리고 2등은 역시 또 드림이가 차지했네. Good job. <laughs>
끝났다.
우리 엉클 존스 갈 건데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거기 샌드위치 진짜 맛있어.
안 돼, 나 할 거 많아.
아이, 그래도 밥은 먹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진짜 맛있냐? 그러지 뭐. 그거 왜 하는 거야?
아, 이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건데.
하나님이 아니라 저 아저씨가 줬잖아.
그렇긴 하지.
물론 요리를 한 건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이걸 사 먹게 돈을 준 건 부모님이고. 근데 왜 하나님한테 감사한데? 기독교 진짜 웃기지 않냐?
아, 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냐. 아, 쟤 또 2등해서 그래. 그냥 신경 쓰지 마.
2등이면 엄청 잘한 거 아니야?
우리 엄마가 그랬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멘탈이 약하다고. 자기 스스로 해결 못하니까 잊지도 않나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막 그런 거라고.
아니거든.
그럴 시간에 공부를 더 하고 자기 개발을 해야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거래. 돈도 많이 벌고. 너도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었어? 난 교회 절대 안 다닐 거야. 교회 다닌다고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
예수님을 믿는 건 그런 게 아니야.
너네 아빠 교회 엄청 조그맣고 가난하지 않아? 근데 음식 먹을 때마다 감사하다고 기도하는 거 진짜 이상해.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네 아빠 교회 엄청 조그맣고 가난하지 않아?
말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아빠, 좀 잘난 척 하는 애가 있는데요. 걔가 다른 친구들 말 무시하고 말을 막 해서. 그래서 어떤 애랑은 싸울 뻔도 하고 또 다른 애는 엄청 상처받은 것 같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기도요? 근데 기도를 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진 않잖아요.
그럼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지혜와 다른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거야.
어? 저기 드림이 아니야?
너 뭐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에어팟 잃어버렸냐?
아니? 어,
헐, 어떡해. 그거 엄청 비싸다며.
에이, 괜찮아. 드림이한테는 비싼 것도 아닐걸?
그렇지.
빨리 들어가자. 수업 시간 다 됐어.
어,
쌤통이다.
우리 같이 찾아주자.
뭐? 왜? 찾았다!
다행이다.
수업 다 끝났겠네.
미안.
뭐가?
수업도 빠지고 너네 옷도 더러워지고.
괜찮아. 빨면 되는데 뭐.
어제도.
어? 뭐라고?
미안하대.
자, 여러분 영상 잘 봤나요? 드림이가 1등을 못해서 그런지 심술이 났나 봐요. 갑자기 천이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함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 왜 감사하는지, 그리고 교회 다니는 이유가 멘탈이 약해서라든지, 또 아빠 교회가 작아서 가난하다는 말까지도 하는 드림이의 모습을 우리는 봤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혁이와 또 천이는 화가 나고 마음이 속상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집으로 가버렸어요. 속상한 천이는 아빠에게 달려와서 이야기했죠. 친구로 인해 속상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아빠에게 물어봐요. 아빠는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다고 해요. 여러분, 그게 뭐였죠? 바로 기도라고 했어요. 기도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 천이에게 아빠는 사람의 능력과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씀해 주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것이라고 아빠가 이야기해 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림이가 아주 아주 비싸게 주고 산 에어팟을 잃어버리죠. 여러분, 이 모습을 봤을 때 어떠겠어요? 놀림을 당했던 천이나 혁이가 나이스 하고 그냥 쌩하고 가버릴 수 있어요. 천이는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기도를 그 자리에서 하더니 혁이에게 우리 가서 찾는 것을 도와줄까? 라고 이야기하며 드림이의 에어팟을 함께 찾아줬어요. 옷도 더러워지고 수업도 결국 듣지 못했지만 드림이의 에어팟을 찾았을 때 드림이는 그 혁이와 또 천이에게 아주 아주 미안한 마음을 전달했고 아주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일들은 잘 해결된 것을 우리는 영상을 통해 봤어요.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자신을 무시하고 자신에게 안 좋은 이야기를 한 사람들에게 똑같이 무시하며 시원하게 복수하는 것이 아주 당연하다고 지혜롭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받은 대로 갚아주는 이 복수의 방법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 할 행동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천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동이 무엇인지 그 자리에서 지혜를 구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자신을 무시했던 드림이를 오히려 도와줌으로써 사랑으로서 섬기는 모습으로 드림이에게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죠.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사는 사람의 모습은요, 세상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답답해 보이고 뭐 저렇게까지 해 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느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을 놀리거나 기분 나쁘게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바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하기 위해 힘쓰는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오늘로써 영상 예배가 이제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다음 주에는 제발 우리가 현장에서 유초등부실에서 함께 얼굴 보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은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사람의 지혜로는 지금 당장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또 바로 복수할 수 없어서 답답해 보일 수 있지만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배웠는데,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모든 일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광고 말씀드리면요. 오늘도 여전히 1시에 목사님과 줌으로 레크레이션과 퀴즈 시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1시까지 꼭 줌으로 들어와 줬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못 들어왔던 친구들도 오늘은 꼭 들어와서 우리 줌으로 재밌는 시간들을 보냅시다. 오늘도 여전히 치킨과 여러분이 원하는 햄버거를 여러분의 집으로 바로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 드려서 고맙고 또 다음 주에 우리 직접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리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됩시다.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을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도 파이팅! 안녕! 뿅!